안녕하세요. 포미치과 대표원장 이경민이라고 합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냥 좀 멋있어 보였어요. <laughs> 멋있어 보였고, 뭐 따로 딱 치과의사를 생각한 건 아니고 그냥 의사라는 직업 자체가 되게 매력적인 직업이라고 생각을 했었고, 중고등학교 때 다른 생각이 더 커지는 바람에 그쪽으로 이제 공부를 많이 했었었는데 다시 틀었죠. 그래서 20대 때 진로를 급격히 변경해가지고 다시 치과의사로서의 지금 삶을 살게 됐습니다. 아픈 부분을 내 손으로 이제 고쳐줄 수가 있잖아요. 실제로도 그것 때문에 보람이 있었던 적이 되게 많았었고, 그래서 저는 되게 잘 선택한 것 같아요. 보람이 있었던 환자분은 제가 생각이 나는 분이 있는데, 이제 젊었을 때 사고로 이를 많이 잃으셨어요. 그리고 식사를 이제 틀리 가지고 오랫동안 하셨었는데 식사를 제대로 잘 못 하시죠. 그래서 이제 나중에 나이가 조금 드셔가지고 이제 임플란트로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하셔서 전체적으로 임플란트를 다 하시게 됐어요. 제일 치료 만족도가 높은 분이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. 틀니를 하시다가 임플란트로 다 변경을 하셔가지고, 틀니는 이제 꼈다 뺐다 이렇게 하니까는 그게 이제 불편하시다가 임플란트를 하시고 나서부터는 이제 식사를 엄청 잘 하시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식탐이 생기시고 살이 찌고, 그래서 이제 몇 개월 있다가 정기검진하러 이렇게 내원을 하셨을 때 얼굴을 딱 뵈면은 이제 살이 이렇게 쪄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, 그리고 저한테도 너무 고맙습니다, 진짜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고맙습니다 하고 말씀을 하시니까 저도 되게 보람되죠, 그런 거는. 제가 상담 시간을 되게 많이 할애를 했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이제 엄청 뭐 붐비는 치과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환자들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제 진짜 공감이 가는 부분도 되게 많고, 실제로 단순히 그냥 뭐 돈을 내고 치료를 받으러 오신 환자분이 아니라 그냥 뭐 사람 대 사람으로 보면은 되게 그런 아픈 부분이 공감이 많이 갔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해결해 주면서 저도 또 보람을 또 많이 느끼는 것 같고, 네, 그래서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 보통 이제 환자분들한테 치과 이렇게 하면은 아, 가기 싫은 곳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. 왜냐하면 무섭거든요. 아프고 그런 이제 막연한 이제 불안함과 공포감을 치과라는 이름 자체만으로도 많이 주는데, 우리 치과에 오시면은 그래도 좀 편안하게 안심을 하고 믿고 이렇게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치과로 만들고 싶은 그런 생각은 좀 있습니다. 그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다른 원장님들도 똑같이 생각하실 거예요. 그래서 뭐 마취가 보통은 제일 힘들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, 저는 그래서 마취도 일단은 뭐 장비 자체도 최근에 나온 뭐 최신 무통 마취기를 통해 가지고 마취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좀 최대한 통증을 적게 해서 이제 마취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, 상상으로 아 이렇게 하면 무섭겠지 아프겠지 이런 상상만으로도 이제 그런 불안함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해소를 조금이라도 할 수 있도록, 저희는 이제 보통 치과 치료를 시작하면은 환자분들이 손을 이렇게 꽉 쥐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니면은 두 손을 진짜 완전 이렇게 꽉 쥐고 <laughs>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, 촉감이 보들보들한 그런 이제 인형이나 쿠션 같은 거를 이렇게 좀 들여가지고 그런 세세한 촉감에서부터 오는 좀 안정을 조금이라도 찾을 수 있도록 편안하게 느끼면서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그런 치과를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. 네, 제가 이제 큰 목표를 가지고 새로운 우리 포미치과를 개원을 하게 됐습니다. 아직은 환자분들이 많이 모르시겠지만은 한번 와보시면은 아, 좀 다르구나, 포미치과 진짜 좀 괜찮은데? 이런 생각이 좀 드실 수 있도록 제가 성심성의껏 이렇게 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포미치과가 우리 동네 아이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